안녕하세요. 서산 팔봉의 우리집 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태안 읍내에 위치한 백화산을 바라보고 있는 토지입니다. 현재 바로 앞에 놓여있는 토지가 오늘의 매물입니다. 양파가 수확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배수로 부분이 상당히 넓은 배수로가 이어져 있습니다. 백화산 좌측으로는 군청과 우측 서부발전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. 근거리에는 아스콘도로 큰 화물차가 지나가고 있고요. 정면 부분을 따라서 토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전주가 보이고 있습니다. 토지 옆으로는 정자가 잘 놓여져 있습니다. 양파 수확이 끝난 이 토지는 전 자연녹지이고 총 1488평 나오고 있습니다. 토지와 접해 있는 도로는 상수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양쪽 반대편과 좌측 부분에도 배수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정자가 있는 전주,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는 전주와 두 번째 전주, 끝에 있는 인삼밭 앞에 있는 전주까지 있는 부분이 오늘의 매물 토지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태안 읍내에 위치한 백화산을 바라보고 있는 토지입니다. 이상은 우리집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